막둥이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 여기 왜 오셨나요? 아우, 정말 후줄근하다. 아, 정말 후줄근하다. <laughs>
오늘 필라테스 하러 왔어요.
아, 요즘에 허리가 좀 아프고 자세도 많이 굽어지는 것 같, 자세도 많이 굽어지는 것 같아서 그, 그걸 이제 교정을 좀 해보려고 네, 필라테스에 왔습니다. 배고파.
아, 너무 배고파.
지금도 짐 다 갈아입고 오신 건가요?
네.
저 막 말해도 되나요?
네, 엄청 말 자유롭게 하셔도 돼요.
아, 네.
네, 우선은 그냥 저 신경 안 쓰고
원하시는 거.
음, 네.
운동한다라는 느낌 갈 거고요.
네.
아침 시간이라 몸을 조금 풀고 가실 거예요. 우리
네.
네.
배럴 뒤에 조금 더 깊게 내려가 주실게요. 하나, 등 피면서 정말 둘, 후. 자, 두 다리 골반 넓이 가슴 열고 여성분이 훨씬 잘해요. 자, 왼다리 올리시면 자, 같이 잡으실 거고요. 뒤꿈치를 한번 밀어내서 후. 자, 이제 다시 척추를 우뚝 세워 올라오셨다가 에 제자리로 세워 올라오시고.
오, 오.
자, 자, 그래서 어깨가 평행이고 골반이 평행이죠. 우리 남성분은 살짝 골반이 많이 올라갔거든요. 얘를 그쵸?
음.
아까 제가 살살 눌렀던 것처럼 자꾸 잡으려고 노력은 해주시고 and down. 셋, 좋아요. 무릎보다만 엉덩이 높이 한번 올라갔다가 and 슬쩍 다운할 때 날개뼈 끌어내리고 네, step up 한번 올라가 볼게요. 후, 천천히 올라오실게요.
오.
And 천천히 한번 down.
<laughs>
몇 번 남았어요?
And 제자리.
아!
네, 아홉, 후.
선생님, 못하겠어요.
자, 마지막 우리 나 정말 나 계단 밟고 나 지금 한 계단씩 오르는 느낌이야 라는 느낌 펌핑으로 가시기 때문에 짧게 다운 바로 후 올라오시고 그쵸? 짧게 다운.
필라테스 얼마나 해야 엉덩이 커져요?
어, 엉덩이 커지려면 필라랑 웨이트, 웨이트를 좀
아, 웨이트 해야 돼요? 아, 저 진짜 웨이트가 너무 싫어서 끊었거든요.
아, 끈, 저, 저도.
끊었다.
발바닥을 뻥 눌러서 한 다리 올라오죠. And 제자리 and down. 호흡 같이 여덟 다운. 딱 두 번만. 아홉 넷 후 다섯. 핸들을 잡고 영차 한번 올라옵니다. 영차 올라와서 한번 쉬었다가 건강 허벅지 쓸어내리시면서 등 둥글게 말아 가슴 활짝 열어내십니다. 가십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힘들어요.
근데 혈액순환이 돼서 입술이 빨개졌어.
가까이 오지 마.
아, 잠깐만.
하나도 안 힘들다.
와,
아, 아침 운동하니까 상쾌해.
카메라 켜기 전까지는 겁나 힘들다고 찡찡거리고
아, 상쾌해. 역시 아침 운동이 최고.
막
짠! 약간 거기서 순간이동한 거야.
아, 하나, 둘, 셋, 짠! 아, 진짜 배가 너무 고파요.
이제 운동을 마치고 집에 왔고요. 저희가 오늘은 두찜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두찜에서 신메뉴 타코라구요, 타코라구요 찜닭이 나와가지고
토핑은 납작당면, 치즈 비엔나, 각종 야채, 할라피뇨, 라구 소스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저희가 이것을 먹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섞어보실 건가요?
네,
제, 제대로 섞어. 또 이거 오빠가 맨날 섞을 때 다 흘리고 난리 나거든요.
음, 이게 음, 너무 잔소리가 시끄러워요. <laughs> 진짜 배고파서 돌아버릴 것 같아.
<laughs> 진짜 배고파서 돌았어 지금.
이제 다 잘 섞어진,
자,
여기 기본으로 나초 패키지가 오거든요. 이 나초 패키지 뒤편에 보면 맛있게 먹는 꿀팁이 나와 있습니다. 찜닭 소스에 나초를 이렇게 푹, 푹, 푹.
음, 음, 얌인데?
드디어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순살이야.
아, 진짜 맛있다.
안 매워.
<laughs> 아, 아니, 콧물 나와.
안 매워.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 음.
음, 난 너무 배고팠어.
음.
진짜.
치즈볼.
소시지? 아야.
소세지.
<laughs> 아, 원래
여러분 죄송한데 일단 좀 먹을게요. <laughs> 진짜 배고파.
나 너무 배고팠어. 원래 공복 운동을 잘 안 해요. 근데 오늘 공복 운동을 했어. 그것도 유산소도 아니고 근력 운동.
음. 근데 이게 나초가
음, 음,
간이 살짝 돼 있어.
음, 음, 얌이다.
아, 한번 이렇게 해봐야겠다. 손, 손 깨끗하게 씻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닭이랑 음. 이게 <clears throat> 나초가 바삭바삭하니까 이 크리미한 느낌과 잘 어울린다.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어, 그러고 보니까 처음 먹방 찍는 거네?
근데 저는 먹을 거를, 먹는 거를 진짜 원래 되게 좋아해가지고.
나 먹방 좋은 거 같아.
<laughs> 그건 네가 돼지라서 그래.
<laughs> 먹방 좋다. 아! <laughs> 오늘 진짜 나초만 단독으로 잘 안 먹거든? 근데 이렇게 먹으면 맛있어. 이게 약간 뭔가가 융화되고 중화되어 <clears throat> 환상의 하모니. 음. 근데 너무 정신없이 먹고 있는데 <laughs> 원래 저희가 오늘 먹방을 하면서 연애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했거든요. <laughs>
뚜뚜루뚜. 먹어. 연애. 빼빼로데이에 빼빼로 좀 받았어?
네.
여성한테 말고.
어, 받았어. 남성한테.
아빠? <laughs> 어...
토핑이 뭐뭐였어, 근데? 닭이랑 당면이랑 소세지.
뭐 할라피뇨가 뭐 그런가?
어, 아, 수제비, 수제비.
양파? 수제비가 있어?
이거 수제비 아니야? 양파인가? 양파네. 저희의 약간 이상형, 연애관 이런 거에 대해서 말해보려고 합니다. 요즘 좀 이상형이 바뀌고 있어.
바뀌고 있어?
제 이상형이 뭔지 알아요?
나는 알지.
모르면 안 될 텐데. 너무 많이 얘기해서. 근데 이게 이상형이라는 게 좀 내가 머릿속으로 그렸을 때 이상형과 진짜 내가 막상 끌리는 그 순간은 조금 다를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이상형 보통 머리로 생각하니까. 원래 되게 항상 좀 차분하고 내향형인 분들 대답을 했었는데 요즘은 조금은 나랑 비슷하게 이런 에너지가 비슷한 사람을 만나는 게 즐겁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우, 너랑 비슷한 사람?
아니, 나랑 비슷하면 안 되겠다. 그럼 좀 큰일 나겠다.
응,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러니까 어쨌든
아니야, 근데 한번 만나서 좀 이제, 음, 나의 고통과 여러 사람의 고통을 이해해보는 것도 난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조심스럽게 하는 편인 것 같기도 한다는.
저 연애를 할 때는 굉장히 진중합니다.
원래 연애할 땐 진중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니까.
사랑이 장난이야?
사랑이 장난이라는.
그러면 외적인 이상형은 뭐야? 그것도 바뀌었어? 아.
근데 저는 사실 원래 그렇게 외모를 엄청 보진 않아요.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있을 뿐 그렇다고 그렇지 않은 사람한테 안 끌리느냐? 그건 아니에요.
이상형. 음.
아, 그럼 이거. 남사친도 없는데 친구 자체가 많이 없어서 오빠 친구 만나러 가면 막 서운해하고 일주일에 한 번씩 남사친들이랑 약속, 막 남자들은 술자리도 있고 남자랑 단둘이 술도 먹어.
아, 난 친구 없어도 되는데. 내가, 내가 그녀의 유일한 친구가 되어주면 되니까. 나도 걔랑만 놀면 되잖아, 여자친구랑만.
여자친구 문제야.
날 택한 죄.
너무나 많이 사랑. 응?
근데 그거 하면서 우리 리조또 먹으면 안 돼?
밥 비비면 많이는 못 먹을 것 같은데 먹고 싶어.
그래? 그럼 이거 해줄게.
오빠가 해치워줄 수 있어?
아. 네. 와우. 밥도 많이 주셨네. 이렇게 또 왕년에 비빔밥 좀 만들어 본 솜씨로다가. 어? 갑자기 나 아이디어가 하나 떠올랐어.
아, 그거 내 아이디어인데. 나 머릿속으로 지금 생각하고 있었는데.
바보.
이 오빠의 손맛이 들어간 나초 비빔밥을.
음.
음. 비빔밥이 아니라 리조또네.
바삭바삭하게 맛있다. 음, 리조또. 이 납작한 요런 거에 싸 먹으면은 완전 멕시코 그 뭐야 이거 이거 이 음식 이름 뭐지?
리또, 리또, 브리또.
브리또. 어, 그런 거 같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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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미!
음.
애인이 이성 친구랑 단둘이 술 마시기. 이성,
왜 그래서 그렇게 술을 먹고 그래?
<laughs> 이성 친구가
아니, 술은 집에서 그냥 영화 보면서 혼술하면 되지.
애인이 바람 피우고 용서받기 대 내가 바람 피우고 용서받기.
패스.
No, no pass. 패스 no.
아니, 밸런스 게임 누가 만들어? 밸런스 게임 처음 해봤는데 그닥 재미없는 것 같아요. <laughs> 근데 나는 그거 하나 있어. 이제 과연 나는 어떤 사람을 만나야 하는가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내가 마음이 편한 상대를 만나야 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좀 그런 느낌의 사랑을 많이 찾으려고 하는 경우들이 있단 말이지.
그럼 나도 그래, 근데.
불같은 사랑 생각을 요즘에는 되게 다르게 하고 있어.
그러니까 내가 요즘 그래. 약간 나이 들면서는 옛날에는 연애를 하면 연애가 그냥 인생이었는데 이꼬르 인생. 근데 지금은 사실은 그렇게까지 연애만 내 모든 에너지를 쏟을 수는 없으니까 그 정도의 에너지를 쏟지 않게 연애에 있어서 편안함도 중요시하게 되는 거지, 점점. 그럼 약간 그런 거 해보자. 인생 사랑 영화, 인생 사랑 음악 이런 거 추천. 영화는 라라랜드.
라라랜드 사랑 영화인가?
사랑과 꿈에 대한 얘긴데 그 중에 있는 사랑에 대한 얘기를 좋아해. 저는 놀랍게도 sad ending을 좋아합니다. 책도 그렇고 영화도 그렇고 드라마도 그렇고. 근데 사랑으로 따지면 라라랜드는 sad거든. 근데 그 사랑이 sad가 되는 그런 게 너무 현실적이고 그래서 너무 가슴이 아려와서 제 인생 사랑 영화입니다.
노래야 뭐 워낙에 많긴 한데 마음에, 마음에 울림을 주는 가사를 담은 노래는 권진아 씨의 위로라는 곡을 좋아하는데, 거기서 이제 세상과 다른 눈으로 나를 바라보는 그런 가사가 있는데, 결국에 저한, 나한테 주, 중요한 거는 순수하게 내가 아무것도 없어도 내가 그냥 빈 껍데기만 있더라도 나를 사랑해 줄 수 있는가, 그거를 저는 가장 중요시 여기는 것 같, 같거든요.
음.
같아요.
결국에는 사실 외모도 그렇고 뭐 성격도 그렇고 이런 거 다 떠나서 나한테 제일 우선순위가 되는 그 부분은 순수한 사랑을 할 수 있는 사람이야.
그죠?
그러니까 나랑 사랑의 깊이가 가- 비슷했으면 좋겠는 거지.
음, 나도 요즘에 점점 더, 원래도 그랬는데 이제 나이가 들면서 여러 가지 경험들을 하고 나서 요즘 시기에 가장 내가 중점적으로 생각하는 부분, 그리고 이것만큼은 내가 지키고 싶다, 뭐 어떤 그런 관계적인 부분에서가 영혼의 맑음.
장벽이 너무 높은 것 같아. 진짜 내가 이 사람한테 거의 다 줄 수 있는 수준이 돼야 사귀는 것 같아. 그 사람도 나를 많이 좋아해야 되지만 나도 그 사람을 많이 좋아해야 된다. 둘 다 서로 좋아하는 건 기적이라고 하잖아.
그 아직 순수해서 그래. 순진한 걸 수도 있어. 이제는 이제 나이가 찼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나이 땐 이러면 안 되는데.
아니지, 그게 오히려 귀한 걸 수도 있다니까. 왜냐면 나는 진짜 딱 이 생각 하나 갖고 있는데, 나랑 잘 맞는 사람이 이 전 세계에 한 명만 있으면 되, 되는 거거든? 나랑 잘 맞을 수 있는 사람 백 명, 천 명이 있을 필요가 뭐 있나. 한 명만 잘 만나서 결혼하면 되는 거거든? 몇 살에는 대학을 가야 돼. 몇 살에는 취업을 해야 돼. 뭐 몇 살에는 결혼해서 애 낳고 뭐 약간 이런 것들이 있잖아. 내가 사랑하고 내가 정말 평생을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이 만약에 오십에 나타난다 싶으면 그냥 오십에 결혼해도 되는 거거든? 어쨌든 그런 사람을 만난다는 것 자체가 중요한 거니까. 그래서 나는 갈수록 더 내 기준을 절대 놓치지 말아야지 라고 생각을 계속하고 있는 거야.
음,
어, 나는 진짜 내가 정말 머리부터 발끝까지 소중하게 여길 수 있는 사람을 만나서 어, 평생을 함께 하고 싶다. 그러려면은 가장 중요한 게 나에게 무엇이겠는가 라고 하면 음, 나랑 순수하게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음, 그런 사람이지.
어렸을 때 연애할 때는 내가 하는 그 연애 방식이 정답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음,
근데 돌이켜서 나중에 이제 시간이 지나고 생각해보니까 그 친구의 그 표현과 그 크기는 그 친구한테 최선이었던 거야. 그냥 나랑 다른 사람, 어, 다른 사람이었던 거지.
그게 안 맞는 거야, 그러면. 음,
이제 비슷한 사람을 계속 찾아 나가게 되는 이유가 그거인 것 같아. 나한테는 그게 연애에 있어서는 채워져야 되니까. 나의 표현 방식이 오- 정답은 아니어도 나랑 사랑을 하는 사람은 그런 방식이 어느 정도 언어가 비슷했으면 좋겠다.
음.
내가 나누는 그런 언어가.
근- 근데 그러면 그거는 사실 경험을 해봐야겠다.
그치? 맞아. 그러니까 그러려면 만나봐야 해. 근데 나는 만나려면 그게 되는 <laughs> 이거 이제 무한 굴레인 거지.
음, 음. 배부른, 배고픈, 배부른, 배부른 돼지가 아닌 배고픈 인간이 되란 말이야.
나 아까 배고픈 인간이었다가 지금 배부른 돼지 됐는데.